새 찬송가 이백육십육 장, 통일찬송가 이백 장, 주의 피로 이룬 샘물. 주의 피로 이룬 샘물 참 깊고 넓도다. 구원하는 크신 능력 다 찬송할지라. 찬송하세 주의 보혈 그 샘에 지금 나아가 죄에 깊이 빠진 이 몸 그 피로 씻어 맑히네. 죄악 세상 이김으로 거룩한 길 가는 나의 마음 성전 삼고 주께서 계시네. 찬송하세 주의 보혈 그 샘에 지금 나아가 죄에 깊이 빠진 이 몸 그 피로 씻어 맑히네. 주 예수를 깊이 아는 놀라운 그 은혜 하늘나라 즐거움이 매일 새롭도다. 찬송하세 주의 보혈 그 샘에 지금 나아가 죄에 깊이 빠진 이 몸 그 피로 씻어 맑히네. 전능하시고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어, 지난밤에도 저희들을 고이 품어주시고 이 새벽에 또 눈을 뜨게 하시고 이 하루를 어, 선물로 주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이 하루도 성령의 나타나심으로 말미암아 사단 마귀를 이기고 죄를 이기고 승리하는 하늘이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자유대한민국을 지켜주시옵소서. 이승만 건국 대통령께서 세우신 건국 헌법의 가치인 자유, 민주주의, 자유시장경제, 한미동맹, 기독교 입국된 우리 헌법을 잘 수호하고 신앙의 자유를 지켜나가며 전세계 복음 전하는 제사장 나라 지투국가가 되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어, 이번 내일 모레 토요일에도 어, 광화문에 천만 애국자들이 나와서 나라를 바로잡을 수 있도록 하나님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어, 전 세계 곳곳에 나가는 선교사들을 붙잡아 주시옵소서. 동남아, 필리핀, 인도네시아, 캄보디아, 북방선교, 우크라이나, 카자흐스탄, 우즈베키스탄, 러시아, 몽고 지역의 교회들, 신학교도 지켜주시고 아프리카와 중남미, 에, 어, 파키스탄 교회도 지켜주시옵소서. 특별히 중국의 지하교회와 북한의 지하교회를 지켜주시옵소서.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가운데는 내가 반드시 너희와 함께한다 하사오니 이 시간도 전하는 자 듣는 자 다같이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예, 오늘 목요일 새벽에 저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호세아서입니다. 호세아서 호세아서 이 장 호세아서 이 장입니다. 예, 구약 천이백오십팔 쪽, 천이백오십팔 쪽 전후에 있습니다. 호세아 이 장 십팔 절로 이십 절, 호세아 이 장 십팔 절로 이십 절 합독하겠습니다. 그날에는 내가 저희를 위하여 들짐승과 공중의 새와 땅의 곤충으로 더불어 언약을 세우며 또 이 땅에서 활과 칼을 꺾어 전쟁을 없이 하고 저희로 평안히 눕게 하리라. 내가 네게 장가들어 영원히 살되 의와 공변됨과 은총과 긍휼히 여기, 여김으로 내게 장가들며 진실함으로 내게 장가들리니 내가 여호와를 알리라. 아멘. 예, 제목은 이스라엘 양육일지 세 번째 시간으로 하나님과의 관계, 예, 하나님과의 관계, 남편입니다. 남편. 하나님 관계는 부자 관계도 있고 또 목자 관계도 있고 남편 관계도 있고 뭐 친구 관계도 있고 그렇습니다. 예, 이번 시간에는 남편, 하나님과의 관계가 남편으로 되는 신랑과 신부 관계되는 이 면을 공부하려고 합니다. 어, 성경을 한 군데 더 보겠습니다. 아가서 삼 장 일 절로 사 절. 내가 밤에 침상에서 마음에 사랑하는 자를 찾았구나. 찾아도 발견치 못하였구나. 침상에서 만나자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에 내가 일어나서 성중으로 돌아다니며 마음에 사랑하는 자를 거리에서나 큰 길에서나 찾으리라 하고 찾으나 만나지 못하였구나. 성중에 행순하는 자들을 만나서 묻기를 네 마음에 사랑하는 자를 너희가 보았느냐 하고 그들을 떠나자마자 마음에 사랑하는 자를 만나서 그를 붙잡고 내 어미집으로 나를 잉태한 자의 방으로 가기까지 놓지 아니하였노라. 아멘. 또 아가서 사 장 일 절, 어, 아가서 사 장 일 절로 오 절. 내 사랑 너는 어여쁘고도 어여쁘다. 어, 너울 속에 있는 내 눈이 비둘기 같고 내 머리털은 길르앗산 기슭에 누운 무리 염소 같구나. 내 이는 어, 목욕장에서 나온 털 깎인 암양꽃 새끼 없는 것은 하나도 없이 각기 쌍태를 낳은 양 같구나. 내 입술은 홍색실 같고 네 입은 어여쁘고 어, 너울 속에 네 뺨은 석류 한쪽 같구나. 네 목은 군기가 두려고 건축한 다윗의 망대고 일천 방패 용사의 모든 방패가 달린 망대 같고 네 두 유방은 백합화 가운데서 꿀을 먹는 쌍태 노루 새끼 같구나. 아멘. 에, 여러분의 손에 성경이 있다고 생각해 봅시다. 성경은 신약과 구약으로 나뉘어져 있는데 에, 신약과 구약 중에 어떤 것이 더 두껍습니까? 구약 성경입니다. 구약 성경은 삼십구 권, 신약 성경은 이십칠 권입니다. 그래서 합 육십육 권인데 구약 성경을 일독하는 것이 힘듭니다. 신약, 신구약 성경을 한번 읽으려면 최소 사십 일은 걸립니다. 그런데 사십 일 동안 성경을 한번 읽어도 성경이 한눈에 금방 안 들어옵니다. 특별히 구약 성경은 몇 번을 읽어도 쉽게 감이 안 잡힙니다. 성경에서 일어나는 큰 사건들은 눈에 보이지만은 구약 성경을 읽을수록 성경에서 뭘 말하는지 잘 모릅니다. 구약 성경은 이스라엘 역사다. 전쟁의 그 전쟁이 많이 나오죠. 구약 성경에. 구약 성경은 예수님이 오시기 전에 써진 성경이다. 구약 성경은 언약이다. 이런 말을 합니다. 이 말들이 다 맞습니다. 그런데 저는 오늘 구약 성경을 이렇게 말하고 싶습니다. 구약 성경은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을 택하시고 어, 이 백성을 하나님의 친자녀로 삼으셔서 키워내신 양육일지입니다. 양육일지. 에, 우리가 지금 계속 이스라엘의 양육일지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어, 구약 성경을 읽어보면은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을 어떻게 키웠는지 어, 자세히 기록되어 있습니다. 앞서 이야기했지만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쉽게 키우지 않으셨습니다. 강하게 키워서 강하게. 바로 옆에 초강대국을 세워서 이스라엘이 하나님과의 관계를 잘 맺을 수 있도록 했습니다. 초강대국 바벨론이니 뭐 메데파사니 페르시아 또 로마, 아수르 이런 육 대 제국을 세워놓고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양육하는 거예요. 말을 잘 들을 때는 이들이, 이것들이 이 육 대 제국이 밥이, 밥이 되고 되게 하고 말을 안 들을 때는 이것들이 칩니다. 쳐요. 쳐가지고 회차로 쓰는 겁니다. 예. 이렇게 하나님 이스라엘이 양육을, 양육일지를 통해서 오늘 신약시대를 살고 있는 여러분과 제가 어떻게 성장해야 하는지를 알려주는 겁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하나님은 우리 아버지가 되십니다. 우리를 양육하시는 하나님과의 관계가 잘 형성이 되면은 우리의 삶에 문제가 될 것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아버지가 모든 걸 다 책임지니까요.
우리는 우리에게 생명을 주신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는 축복을 받았습니다. 그 축복을 감사히 여기고 살아야 하는데 그걸 모르고 사는 사람들이 너무 많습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향해 아버지가 되겠다고 하신 것처럼 어? 우리에게도 아버지가 되겠다고 말씀합니다. 우리가 해야 할 것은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로 말미암아 우리를 구원하신다는 것을 믿음으로 고백하는 겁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가 되고 우리는 하나님과 자녀가 되는 겁니다. 육신의 아버지는 육의 생명을 줬지만은 영의 아버지인 하나님 아버지는 영의 생명을 줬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영적 생명을 주셨다는 것은 새로운 영적 생명을 하나 창조해서 우리에게 새로 준 게 아니고 하나님 자신의 생명줄을 우리 속에 그대로 연결시켜 놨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내 속에 있는 영적 생명과 하나님의 생명은 분리할 수 없는 동일한 겁니다. 그래서 자녀인 우리가 아버지인 하나님을 잘 섬겨야 됩니다. 섬김으로 하나님과의 관계를 잘 형성할 수가 있습니다. 에, 하나님은 우리를 또 어, 남편과 신부가 되기를 원하는 겁니다. 호세아서 이 장 십팔 절 십구 절 다시 읽어보면은 그날에는 내가 너희, 저희를 위하여 들짐승과 공중의 새와 땅의 곤충으로 더불어 언약을 세우며 또 이 땅에서 활과 칼을 꺾어 전쟁을 없이 하고 저희를 저희로 평안히 눕게 하리라. 내가 네게 장가들어 영원히 살되 의와 공변됨과 은총과 긍휼히 여김으로 내게 장가들며. 이건 뭡니까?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장가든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남편을, 남편이 되겠다고 합니다. 그럼 우리는 하나님이 아내가 되는 겁니다. 부부가 된다는 겁니다. 한 몸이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과 부부가 되니까 하나님이 하나님을 여보라고 부를 수 있는 겁니다. 아무나 여보라고 부르게 허락 안 해줍니다. 남편 아내에게만 허락된 호칭입니다. 여러분이 지나가다가 아무 남자한테 여자한테 여보라고 부르면 큰일 납니다. 자신을 여보라고 부를 사람은 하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장가들고 싶다는 겁니다. 하나님과 결혼을 하면은 하나님과 우리는 부부가 되는 겁니다. 부부 일심동체라는 말입니다. 하나님과 우리가 한 몸이 되는 겁니다. 한 몸이 되는 것은 모든 것을 함께 하는 겁니다. 눈에 속눈썹이 왜 있겠습니까? 먼지나 벌레가 들어오면 자동적으로 보호하는 게 속눈썹입니다. 예를 들어 저기 파리 한 마리가 날아오는 걸 보고 저 파리가 날아온다, 경계태세를 취해라, 속눈썹이여 경계하라, 지금부터 가까이 오면 쳐내라 하고 방어를 하는 게 아닙니다. 자동적으로 자동적으로 쳐내버립니다. 자동 개입하는 겁니다. 부부의 관계도 한 몸이기 때문에 하나님에게 문제가 생기면 자동적으로 개입하는 겁니다.
한미 상호조약도 그렇죠. 미국이 우리나라에서 문제가 생기면 자동으로 개입하는 겁니다. 미국이. 또 미국에 문제가 생기면 우리도 자동으로 개입을 해줘야 되는 겁니다. 예, 창세기 이 장에 아담과 하와의 결혼 이야기로부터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에 그리스도의 신부가 하늘에서 새 예루살렘에 내려오는 결혼 이야기까지 성경에는 결혼 이야기가 또 많이 나옵니다. 고린도후서 십일 장에도 결혼 이야기가 나옵니다. 고린도후서 십일 장 일 절로 이 절 읽어봅시다. 원컨대 너희는 나의 좀 어리석은 것을 용납하라. 청컨대 나를 용납하라. 내가 하나님의 열심으로 너희를 위하여 열심을 내노니 내가 너희를 정결한 처녀로 한 남편인 그리스도께 드리려고 중매함이로다. 사도 바울은 고린도 교인들에게 그리스도께 중매한다고 말합니다. 사도 바울이 자기가 중매쟁이라고 고백합니다. 중매를 하는 사람은 양쪽 측을 아주 잘 알고 있습니다. 서로는 잘 모르지만 중매하는 사람은 잘합니다. 서로 잘 맞다고 생각하고 중매를 하는 겁니다. 옛날 중매로 결혼하는 경우에는 결혼식 당일에 서로 얼굴을 봤습니다. 그전에는 중매하는 사람들을 통해서만 전해들을 수 있었습니다. 중매하는 사람의 말을 잘 들어야 합니다. 그래서 이것저것 물어봅니다. 내 신랑이 키가 커요? 얼굴이 잘생겼어요? 내 신부가 얼굴이 예뻐요? 근데 종종 중매하는 사람이 거짓말을 합니다. 키가 크다, 잘생겼다, 예쁘다, 그렇게 결혼을 성사시킵니다. 중매하는 사람의 말만 믿는 겁니다. 결혼식에 신부의 얼굴을 보지 못하도록 면박을 가려놓습니다. 이 면박을 떨칠 수 있는 시기와 사람은 결혼식이 끝나고 신랑만이 할 수 있습니다. 그때 알 수 있는 겁니다. 중매하는 사람이 바른 말을 했는지 거짓말을 했는지 말입니다. 사도 바울은 바른 말을 하고 있습니까? 거짓말을 하고 있습니까? 사도 바울이 바른 말을 하는지 참말을 했는지는 결혼식이 끝나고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가려진 면박을 들출 수 있는 겁니다. 그리스도와 우리와의 결혼식의 예표가 성경에 나와 있는데 바로 이삭과 리브가의 결혼식입니다. 이 결혼식을 보면은 성부 하나님, 성자 하나님, 성령 하나님이 나옵니다. 예표입니다. 아브라함은 성부 하나님을 예표하는 건데 아들인 이삭은 에서를 가리키는 겁니다. 왜? 어, 모리아산에서 단번에 그 자기를 제물로 바쳤던 겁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상에서 모든 인류의 죄를 위해서 자기 몸을 희생한 것 같이. 거기에 이제 그 다음에 거기에 하인인 엘리에셀은 성령의 역사를 가리키는 겁니다. 어, 아브라함이 종 엘리에셀을 불러서 이야기합니다. 내가 내 아들 이삭을 위하여 신부를 택해야 되니까 아무데나 찾지 말고 내 고향에 갈대아 우르 땅에서 가서 구해오라.
엘리에셀이 갈대아 우르 땅에 도착한 다음에 샘물에 가서 리브가를 만나고 데려다가 자기 주인집 아들의 신부로 인도하는 게 성령의 역사입니다. 이 과정이 성경에 잘 기록되어 있습니다. 마태복음 일 장 일 절로 십칠 절을 읽어봅시다. 어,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세계라. 아브라함 이삭을 낳고 이삭은 야곱을 낳고 야곱은 유다와 그리스 그의 형제를 낳고 유다는 다말에게서 베레스와 세레를 낳고 세레스는 헤스론을 낳고 헤스론은 람을 낳고 람은 아미나답을 낳고 아미나답은 나손을 낳고 나손은 살몬을 낳고 살몬은 라합에게서 보아스를 낳고 어, 보아스는 룻에게서 오벳을 낳고 오벳은 이새를 낳고 이새는 다윗왕을 낳으니라. 다윗은 우리아의 아내에게서 솔로몬을 낳고 솔로몬은 르호보암을 낳고 르호보암은 아비야를 낳고 아비야는 아사를 낳고 아사는 여호사밧을 낳고 여호사밧은 요람을 낳고 어, 요람은 웃시야를 낳고 웃시야는 요담을 낳고 요담은 아하스를 낳고 아하스는 히스기야를 낳고 히스기야는 므낫세를 낳고 므낫세는 아몬을 낳고 아몬은 요시야를 낳고 바벨론으로 이거할 때 요시야는 여고냐와 그 형제를 낳으니라. 바벨론으로 이거한 후에 여고냐는 스알디엘을 낳고 스알디엘은 스룹바벨을 낳고 스룹바벨은 아비훗을 낳고 아비훗은 엘리아김을 낳고 엘리아김은 아솔을 낳고 아솔은 사독을 낳고 사독은 아킴을 낳고 아토, 아킴은 엘리옷을 낳고 엘리옷은 엘리아사를 낳고 엘리아사는 맛단을 낳고 맛단은 야곱을 낳고 야곱은 마리아의 남편 요셉을 낳았으니 마리아에게서 그리스도라 칭하는 예수가 나시니라. 그런즉 모든 대수가 아브라함부터 다윗까지 열네되어 다윗부터 바벨론으로 이거할 때까지 열네되어 바벨론으로 이거한 후부터 그리스도까지 열네되더라. 여기에 삼 절에 나오는 다말을 시아버지와 관계에서 아들을 낳았습니다. 오 절에 나오는 라합은 창녀며 이방 여인입니다. 그리고 오 절에 나오는 룻은 이방 여인이며 과부입니다. 육 절에 우리아의 아내도 밧세바는 불륜한 여자입니다. 그리고 십육 절에 나오는 마리아도 인간적인 눈으로 볼 때는 이상한 여자입니다. 결혼하기 전에 임신했습니다. 이렇게 밝히기를 꺼리는 이야기를, 이야기가 왜 예수 그리스도의 족보에 나오느냐? 감추고 좋은 것만 보여주면 될 수 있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여기, 여기에는 다 하나님의 이유가 있습니다. 기가 막힌 은혜가 이 속에 있는 겁니다. 성경에 보면은 다른 여자들의 이름을 쓰이지도 않았는데 창녀들의 이름만 왜 이렇게 다 쓰였느냐? 여기 중요한 영적 원리가 있습니다. 인간은 태어나서 먼저 사탄 마귀와 먼저 일 차 결혼을 했다는 겁니다. 사탄 마귀가 다 먹혀가지고 태어나는 겁니다. 이걸 우리는 원죄라고 합니다. 우리는 원죄. 그러니까 우리는 다 그냥 음? 영적으로 창녀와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창녀와 마찬가지인 우리 인간이 음? 하나님의 그 자녀가 될 수 있고 하나님의 족보에 올라갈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있다는 겁니다. 그걸 보여주기 위해서 이 성경이 이렇게 정확하게 기록이 된 것입니다. 예, 받으신 말씀 생각하시면서 통성으로 기도하시다가 자유하시겠습니다.